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자, 큰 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사진이 있는데요. 이 사진 종묘 제사 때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목조 건물과 자연이 형태가 있는 유형입니다. 종묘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등재가 되었는데요. 자연과 건축물이 조화를 잘 이루는 모습. 우리나라는 세계유산 유형, 종묘 외에도 경주에 있는 석굴암 불국사, 수원화성, 그리고 남한산성 옆에 있는 창덕궁, 도산서원, 안동 하회마을, 고인돌, 마곡사, 그리고 조선 왕릉, 가야 고분 등이 다 유형입니다. 종묘는 또 하나 유산이 있습니다. 종묘 제례의식과 제례악입니다. 자, 이천일 년도에 등재가 되었는데요. 우리나라에는 종묘 제례의식과 제례악 외에도 판소리, 아리랑, 강릉 단오제, 한산 모시짜기, 한지 만드는 거, 그리고 겨울 되면 겨울 준비 뭐 하죠? 요즘에 배추값이 엄청 올랐다고 하는데 김장 문화, 그리고 사월 초팔날 연등회 하죠? 연등회도 무형입니다. 탈춤도 무형입니다. 종묘는 유형과 무형 다 볼 수 있는 건 일 년에 두 번입니다. 오월 첫 번째 일요일, 그리고 십일월 첫 번째 토요일 날 제사 때입니다. 자, 이 종묘 제례악, 음악 악자에는 춤추고 노래하고 악기를 연주하는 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종묘 제례악을 만드신 분은 조선의 팔방미남이십니다. 이분 세종대왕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종대왕께서 돌아가시죠. 승하하고 난 후에 그의 아드님이십니다. 일곱 번째 임금이신 세종께서 아버지가 만드신 종묘 제례악을 보태평 정대업 각각 열한 곡씩 편곡해서 지금까지 쭉 내려오는데요. 보태평과 정대업은 왕의 공과 덕을 기리는 내용이고 그게 맞춰서 춤추고 악기도 연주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 아까 잠시 소개해드렸는데요. 자, 궁궐에 가시면은 지붕이 살짝 올라와 있는 팔짝 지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종묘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앞으로 오셔도 괜찮습니다. 펼쳐놓은, 펼쳐놓은 책을 엎어놓은 형태. 지붕이 서로 맞대하고 있는 맞배 지붕입니다. 그리고 궁궐에 가면 색깔이 알록달록하죠. 오방색, 다섯 가지 색깔의 단청이 있는데 종묘 오니까 단청이 없네? 그러십니다. 종묘 단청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석간주칠, 주색과 그리고 초록색, 그리고 같이 단청입니다. 자, 선이 꺼여 있어요. 흰색과 검은색. 자, 가장 기본적인 단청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건물, 자, 북쪽에 앉아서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면 오른쪽이 동쪽이고 정면 왼쪽이 서쪽입니다. 동에서 서, 동쪽에서 서까지의 건물의 길이는 약 백일 미터가 되겠습니다. 다 합해서 서른다섯 칸짜리 건물이에요. 칸은 앞에서 보시면 이 나무 기둥과 기둥 사이가 방 한 칸입니다. 방 하나가 한 칸이에요. 자, 여기서는 신주를 모시는 방, 신실 중심으로 소개해드릴 겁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종묘에는 신주를 모시는 자 방이 정전에는 열아홉 칸입니다. 양쪽에 있는 건 건축 용어로는 협실 월랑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거의 창고 역할로 보시면 되는데 오늘 이거 설명 안 합니다. 자, 그리고 방 한 칸에는 왕과 왕비, 신주가 함께 모셔져 계십니다. 아, 돌아가신 왕의 신주는 방의 동쪽에 있을까요? 서쪽에 있을까요? 이거는 질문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의견을 손을 번쩍 들어서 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번쩍! 자, 돌아가신 왕의 신주는 방의 동쪽에 있다. 손 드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자, 열 명?
잘 모르겠는데.
자, 그리고 자, 돌아가신 왕의 신주는 방의 서쪽에 있다. 손 드세요. 어, 한 스물 명? 어, 손 안 드신 분은 자, 서쪽 박수 치드리겠습니다.
오.
자, 산 사람들은 해가 뜨는 동쪽이 높은 자리고 죽은 사람들은 해가 지는 서쪽이 높은 자리입니다. 종묘는 서상제도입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왕의 신주 방의 서쪽에 있고요. 왕비는 동쪽에 있습니다. 근데 왕 한 명에 왕비가 한 명 또는 두 명 또는 세 명 계십니다. 후궁이신가 봐요. 후궁 못 오십니다. 첫 번째 왕비가 돌아가시니 두 번째 왕비, 두 번째 왕비 돌아가시니 세 번째 왕비가 즉위를 하셔요. 우리는 첫 번째 왕비를 으뜸 원자 써서 원비라고 부르고 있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을 개자, 계승할 개자, 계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원비, 계비 다 정실 부인입니다. 자, 돌아가신 왕의 신주는 어디가 높은 자리? 서쪽.
서쪽.
여기서는 건축만 설명합니다. 자, 처음부터 긴 건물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요, 정전에는 신주로 모시는 방은 일곱 개, 일곱 칸만 있었습니다. 필요에 의해서 네 칸 더 늘렸습니다. 열한 칸이 되었어요. 열한 칸이 된 상태에서 나라에 큰 난리가 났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그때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종묘가 다 타버렸어요.
왜란.
소실이 됩니다.
어.
신주는요? 신주는 무사했습니다. 선조랑 광해군, 광해군이십니다. 몽지, 피난을 가시는데 자, 신주를 모시고 갔다가 돌아오셔가지고도 옆에 있는 창덕궁보다 종묘를 먼저 지었어요.
음.
왜죠? 조상은 신주를 모셔야 되기 때문에. 현존하는 정전, 자, 서쪽에 있는 열한 칸은 약 사백 년 전, 천육백팔 년 광해군 때 완공이 되었습니다. 또 필요해서 네 칸 더 늘렸어요. 요만큼. 약 삼백 년 전이죠. 천칠백이십육 년 영조 때. 또 네 칸 더 늘렸습니다. 가장 최근인데 그래도 약 이백 년 전, 천팔백삼십육 년 헌종 때. 사백 년 전, 삼백 년 전, 이백 년 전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수리하기 전에 오신 분들 건물 보고 다 이야기하십니다. 아니, 또 보니까 흔적이 없어요. 같은 시기에 한꺼번에 지은 것처럼 보여요 라고 하시는데 자세히 보시면 기둥의 형태가 다르고 장식의 크기가 미묘하게 다릅니다. 이번에 기와를 새로 옮겨서 기와를 다 철거했습니다. 내부를 보니까 내부 구조는 사백 년 전, 삼백 년 전, 이백 년 전이 달랐어요. 제가 보고 내려왔습니다. 소름이 확 돋았습니다. 자, 그만큼 보존이 잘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서쪽은 가만히 있는데 건물이 동쪽으로 늘어났죠?
단 사이에.
여러분의 정면 왼쪽에 있는 자, 지금 현재 정전의 중심축 남신문. 근데 이 문 처음에는 어디 있었다고요? 여러분 왼쪽 서쪽에 있었습니다.
건물이 동쪽으로 늘어날 때마다 이 남신문, 동문, 동문 밖에 있던 부엌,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는 제궁, 그리고 향제청이 백 년마다 다 옮겨진 겁니다. 자, 그래서 세계 유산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설명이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많은 분들이 도중에 설명 듣다가 포기하시고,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도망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간단하게 할 거예요. 자, 핵심만 합니다. 열고 닫고 하는 문 위에 회색깔 발이 똘 말려 있습니다. 발이 있는 곳이 신주가 모셔져 있는 방 신실입니다. 종묘는 어디가 높은 자리라고요? 서쪽. 그래서 서쪽 첫 번째 방에는 조선을 건국하신 태조 이성계 계십니다. 그런데 두 번째 방에는 두 번째 임금 아니셔요. 세 번째 임금이신 태종 계십니다. 세 번째 방에는 한글 만드셨지요? 네 번째 임금이신 세종, 네 번째 방에는 일곱 번째 세조, 다섯 번째 방에는 아홉 번째 성종, 그리고 열세 번째 방에는 이십이 대 정조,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는 열아홉 번째 방에는 이십칠 대 순종이 계십니다. 순서는 순서예요. 중간중간에 안 계십니다. 안 계신 분들은 오늘 마지막 코스인 영녕전에 계십니다. 조선은 이십칠 대 왕이 계십니다. 근데 두 분이 종묘에 안 계셔요. 눈치채셨죠? 우와! 그렇습니다. 열 번째 연산군, 열다섯 번째 광해군 두 분은 폐위되셨기 때문에 정전에서도 영녕전을 볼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정종과 영녕전에 계신 분의 차이점이 뭐예요? 라는 질문이 돌아옵니다. 오늘 마지막 코스인 영녕전은 처음부터 계획을 하고 지은 건물이 아닙니다. 세종 삼 년 때 천사백이십일 년에 지었습니다. 왜요? 태조 이성계의 사 대 도상을 모시기 위해서. 태조 이성계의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 고조 할아버지 할머니, 이자춘, 이춘, 이행리, 이안사를 모시기 위해서. 자, 이분들은 어느 시대 사람들이라고요? 고려.
그래요.
근데 자손이 조선을 건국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종묘 정전에 계셨어요. 조선의 왕이 아니었어요. 실제 조선의 왕이 돌아가셔서 모셨기 때문에 이분들이 나오셔야 될 형편이었습니다. 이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별묘인 영녕전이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는 영녕전에는 조선의 왕이었지만 재위 기간이 짧으신 분이 계십니다. 재위 기간이 짧다는 것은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빨리 돌아가셔서 업적을 남긴 일을 할 시간적 여유가 없었어요. 그리고 자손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영녕전에는 돌아가신 후에 왕이 되신 추존 왕이 계십니다. 돌아가신 후에 어떻게 왕이 되죠? 예를 들면 내가 왕이에요. 근데 나의 친아버지는 왕 세자로 돌아가시거나 이러저러한 이유로 왕이 못 되시고 빨리 돌아가셨어요. 그때가 왕이 된 후에 왕이 아니었던 나의 아버지를 왕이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러십니다. 영녕전은 조선의 왕들 중에서 공가덕이 없으신 분인가 봐 하시는데 영녕전을 맨 처음에 만든 계기는 누구를 위해서요? 태조 이성계의 사대 조상을 모시게 했습니다. 그래서 영녕전은 효를 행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는데 조금 감은 잡으셨는지요? 예, 자, 지금 수리 중인 정전에서는 뭘 보여드리고 싶냐면은 월대, 달월다의 선만할 대자, 높고 평평한 의식을 행하는 무대인데 현존하는 우리나라 가장 큰 월대가 되겠습니다. 월대 보시고 오늘 마지막 코스인 영녕전 가는데 영녕 수리하고 있지 않거든요. 자, 가겠습니다. 음, 조심하시고요. 발 조심하십시오.
그냥 거기다 몇 점.